Cause today is only here and then it's tomorrow. There's no point living a life that's full of regret.
소상공인의 성공을 위한 프로젝트 탐사대장 김상섭입니다. 자, 지난주에 이어 보양식 오늘은 이 탄입니다. 지난주 일 탄은 여러분 서원구 분평동에 자리 잡고 있는 그 한우집을 찾아갔다 왔습니다. 먹고 싶죠? 그걸 참아야 돼. 장사도 안.
많이 드시라고 제가 한번.
네. 그럼요, 코로나십구. 자, 오늘은 보양식집 제이 탄 어디로 왔느냐? 바로 흥덕구에 자리 잡고 있는 이곳, 바로 그 주인공의 식당 앞에 와 있습니다. 아, 오늘 비가 무지하게 오는데, 자, 오늘 코로나십구에 여러분 우리 소상공인 여러분 힘이 드시죠? 온 국민이 다 힘드신데 보양식 이 탄으로 여러분들에게 힘을 주기 위해서 저랑 보양식 오늘 저랑 먹고 힘을 내시라고 오늘 특집 이 탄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메뉴 궁금하시죠? 저도 궁금합니다. 어떤 메뉴가 보양식 이 탄의 주인공이 되는지 저랑 함께 직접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비가 아주 시원하게 옵니다. 하지만 저 따라오십시오. 따라오십시오. 아, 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사장님. 사장님 혹시 어, 안녕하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 제가 누구신지 아세요?
네, 압니다. 티비에서 자주 뵀습니다.
아, 티비에서 잘 봤어요. 아, 참 제가 이렇게 방송을 제가 한 몇 년 하면서 이렇게 저를 티비에서 봤다고 그런 사장님은 처음입니다. 자, 오늘 어떤 메뉴, 어떤 보양식인지 제가 모르겠지만은 오늘 제가 전부 다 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제 출연료에서 쏘는 게 아니고 여기 제작비로 제가 여러분 지금 어, 제작진들과 함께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여기 보양식 저희들이 제이 탄입니다 오늘.
네, 네.
도대체 그 여기 메뉴가 뭐예요?
저희 이제 시그니처는 낙지볶음이고요.
아, 낙지볶음. 아, 낙지 좋죠.
네, 네, 그거 이제 낙, 네, 낙지볶음이고 그다음에 이제 보양식으로 삼합이랑 네, 네, 용왕님 삼합이라고 저희가 이제 지었습니다.
예. 예. 어. 삼합. 음.
네.
근데 저희들이 그 제가 알기로는 그 삼합이라는 게 홍어, 그리고 묵은지, 그리고 또 삼겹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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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어, 이걸 제가 알기로는 삼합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이 가게에서 특별히 또 삼합이라고 하는 건 좀 틀린 겁니까, 혹시?
네, 저희가 이제 시그니처가 낙지가 주 메뉴이다 보니까 네, 낙지를 이용해서 어떻게 하면 좀 고객님들이 맛있게 드실 수 있을까 생각해서 네, 이제 저희 이제 낙지하고 그다음에 우삼겹과 갓김치를 넣어서 세 가지를 합해서 삼합이라고 그렇게 저, 지어봤어요.
예, 예. 그래서 용왕님 삼합이요?
네.
아, 용왕님이 직접 먹었던 삼합이에요.
네, 희망사항입니다.
아, 아 그래요? 그러면 용왕님 삼합 뭐 좀 이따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는데, 그리고 뭐 다른 또 보양식이 또 뭐 있습니까 또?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보양식으로 수구레 내장 전골이라고 있어요.
네. 수구레요.
네, 네, 네.
아, 제가 듣기에는 아, 우리 작가가 여기 오기 전에 유명한 데가 있어서 그래서 뭐냐 그러니까
네.
숭구레 내장 전골이래요.
숭구레 전골이래. 숭구레. 그래서 내가 저 있잖아요. 김정열 씨 숭구레 당당 숭구레 나에서 그래 내가 그거 내가 숭구레니까 그렇다는 거예요. 숭구레예요? 정확한 명칭은 뭐예요?
수구레.
수구레.
네, 네.
저는 처음 들어본 것 같아요. 수구레가 어떤 메뉴예요?
아, 네. 옛날 그 조선시대 때, 네, 그때 서민들이 막 많이 드시던, 그러니까 보양식이라고 합니다.
네.
네. 네, 네.
서민들이, 아, 그러면 우리 피부에 확 닿는 서민층이라면, 그죠?
네. <laughs> 네.
백성들이 즐겨 먹던 보양식 아니에요.
네.
야, 그래서 저희들이 오늘 저 소상공인의 힘도 드리고, 코로나십구에 너무 힘드시죠?
네. 아, 네.
네, 그러니까 우리 전 국민, 예, 소상공인 여러분과 또 국민 여러분에게 힘을 주시기 위해서 저희들이 아, 소행성 탐사대 탐사대장 제가 여러분 보양식 제이 탄을 이곳에서 제가 맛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함께 저 식사를 하겠는데요. 자리 좀 옮겨서 천천히 말씀 좀 나누면서 한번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디로 앉을까요?
안쪽으로 앉으시겠어요?
아, 안쪽이 보여요, 주석에? 네, 따라오시죠.
네, 네.
예. 자, 사장님, 첫 번째 메뉴로 이게 뭐예요?
낙지볶음.
아, 낙지볶음이요? 아, 진짜 아까부터 냄새가 솔솔 오는 게 이게 청국장 같은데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아, 그러면 낙지볶음을 시키면 청국장이 세트예요?
네, 네.
이거 그냥 주는 거예요?
그럼요.
꽁으로?
네.
공짜로? 야, 그러면 여러분 낙지볶음을 시키면은 청국장 어디를 가셔도 시키시면 구천 원은 받습니다. 청국장. 예? 근데 낙지볶음을 드시면은 일석이조. 어, 보양식 낙지볶음도 드시고 청국장도 같이 먹고. 여기 밥은
밥은 이제 청국장을 드리는 거에 밥은 별도.
별도. 아, 머리를 쓰셨네. 아, 청국장하고 이제 밥도 같이 먹고. 근데 이게 낙지볶음이, 아우, 이게 양이 참 많은 것 같은데 요 정도면은 몇 명 정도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넉넉히 두 분 정도 드십니다.
넉넉히 두 준. 그럼 이거 다 먹고 밥도 볶아서 드실 수도 있고.
네, 볶아서 드셔도
제가 한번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낙지가 사람의 몸에, 몸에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그런 말 드셨죠? 그 어? 소가 기력을 잃고 이렇게 헤맬 때 낙지 먹으면 뻘떡 일어난다고. 이게 낙지에 그렇게 기력에 좋은, 야, 보양식 제이 탄으로 아주 적합한 그런 메뉴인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각자 자유네요. 그냥 밥에다가 그냥 먹던지 아니면 나중에 이거 드시고 볶아 먹던지.
네. 네. 네, 네.
자, 제가 낙지를 이렇게 하고 여기 버섯 같은 게 아주 내용물이 너무 많이 들어갔네요.
네.
음, 하고 이거 야, 몸에 양파하고 뭐 한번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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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가 그냥 싹 올라오는데? 근데 씹으면 씹을수록 질길 줄 알았거든요.
네.
근데 그렇게 안 질기네요.
네.
이번에는 제가 낙지만 한번 먹어볼게요. 음? 낙지를. 음. 제가 좀 매운 걸 잘 못 먹는데 먹어보니까 <laughs> 부드럽고 씹으면 씹을수록 식감이 좋고. 음. 그러면 여기 있잖아요.
네.
이게, 이게 뭐예요?
그거는 겨자, 네, 와사비 소스.
겨자. 와, 어, 어.
네, 네, 네.
그러면 이건 와사비를 여기 겨자 이거 소스를 낙지를 찍어 먹는 거예요? 취향에 맞게.
네, 네. 네, 네, 네.
음. 그러면 이 맛은 어떤 건가 제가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원래요, 이런 거 찍으시잖아요.
네.
사장님 먹는 게 아니에요. 저만 먹는 거예요. 그냥 옆에서 내가 궁금한 거만 있으면 그냥 설명만 해주시면 돼요.
네, 너무 맛있게 드셔서 제가
예. 아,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 숟가락은 이거 치우세요. 왜냐면 네. 본인이 한 거를 이렇게 먹으면 안 되거든. 왜냐면 이거 음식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제가 우리 그 여기 제작진하고 오늘 제가 회식이라고 그랬잖아요.
네.
어, 전부 다 이거 끝나고 알아서 다 먹을 거니까 네. 신경 쓰지 마세요. 자, 와사비를 풀어서 한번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찍어서, 음, 찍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야, 이게 또 와사비에 찍으니까요.
네.
낙지가, 아, 내가 표현력이 좀 부족해서 그런데 아싸라네요. 이게 왜냐면 고춧가루 들어가고 막 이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매운맛, 그 매운맛이지만은 이 와사비에다 찍어 먹으면 이 뒤끝이 좀 아싸라다는 느낌이 들어요. 음, 그러니까 이걸 밥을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볶는 것보다 이렇게 직접 먹는 게 좋거든요.
아, 네.
음, 음, 쌀 좋은 거 쓰시네.
네.
아, 비싼 거 쓰시네. 음, 저는 딱 보면 알아요.
네, 좋은 거.
제가 쌀만 먹은 지 오십 년이 넘어요.
네.
쌀만 먹은 지. 그러니까 제가 전문가입니다. 음. 자, 그러면 이거 밑반찬으로 뭐 콩나물하고 이렇게 이게 어, 묵은 백김치, 응?
네.
그리고 어묵, 아우, 그리고 여름에는 역시 열무김치죠, 이게.
네. 네, 네.
열무김치하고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메뉴는 자, 낙지 볶음을 먹어봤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메뉴를 저에게 주실 건 어떤 거예요?
저희의 또 삼합이라고, 용왕님 삼합이라고 이름 지은 걸로 메뉴.
아, 아까부터, 예.
네.
아까부터 난 용왕님 삼합이 굉장히 궁금했어요.
아, 그러셨어요? 네.
어, 어떤 비주얼인가, 어떤 모습인가. 용왕님 삼합 기다리겠습니다. 아, 이거는 잠시 좀 이따가 우리 먹도록 하고, 자, 제이 탄 두 번째 용왕님 삼합 주십시오.
네.
네?
자, 이게 그렇게 말로만 듣던 용왕 삼합 아니에요. 네. 자, 카메라님 이거 좀 디테일하게 좀 찍어주시겠어요? 이게 그러니까 낙지. 응? 야, 이게, 이게, 이게 낙지입니다. 아우, 낙지가 참 많이 들어갔어요. 그리고 요게 그 갓김치. 예? 이런 갓김치예요, 이게. 갓김치고, 그리고 이 밑에가 우삼겹. 우삼겹이 들어가서 이래서 삼합입니다.
끓여면서 제가 이렇게 다 잘라드렸는데 요즘 이제 여름철이다 보니까 너무 이제 덥고 그리고 손님들이 빨리 드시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제 저 주방에서 다 조리를 해서 딱 네, 이렇게 내어드립니다.
그렇죠. 음. 음, 그러니까 일단은 삼합이 이렇게 들어간다.
네.
그래서 손님들에게 이제 보여주고, 어, 여기 주방에서 요리해서 완성된 제품을 먹으면은 덥지도 않고 보양식도 먹고, 근데 일석이조가 됐습니다.
네.
정말 저희들 똑같이.
네.
자, 여기 바깥 사장님, 이거 좀 주방에 가지고 와서 좀 요리 좀 해 주십시오. 왜냐면 더워요. 더우니까 우리가 이제 완성 제품을, 예, 얼굴은 안 나오게, 저 손만 나오게끔, 예, 가세요. 예, 아이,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기다리는 동안, 기다리는 동안 여기 그 이 음식점을 낙지를 이게 하시게 된 혹시 뭐 계기가 있으세요?
아, 저, 저희가 이제 바깥 사장님이 좀 음식에 좀 조회가 네 <laughs> 있다 보니 이제 저희 청주가 또 갑오징어 요리를 접하기가 좀 힘들어서 네, 저희가 이제 그 갑오징어 볶음 메뉴를 네, 시작을 해서 어, 꼭 손님들도 많이 찾아와 주시고 맛있게 드셨는데 갑오징어 자체가 좀 이제 메뉴가 비싸다, 재료 자체가 비싸다 보니 사람들이 이렇게 그리고 또 잘 모르시더라고요, 갑오징어 대해서.
음, 음, 음. 조회가 있구나. 어. 음. 네. 음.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가장 한국인들이 저희들이 가장 쉽게 먹을 수 있고 찾는 메뉴를 찾다 보니 이제 낙지볶음을 네, 네, 그래서 이제 낙지볶음을 저희가 이제 메뉴를 조금 네, 다시 보완을 해서 바꿨습니다.
음. 낙지. 그렇죠.
네.
뭐 저도 뭐 듣긴 들었지만은 그렇게 뭐 제가 잘 알고 우리가 일상생활을 많이 먹는 그런 어 그 낙지보다는 아니거든요. 그리고 또 재료가 비싸잖아요. 어 그리고 좀 모르시는 분도 많을 거예요. 이게 갑오징어가 비싼지 싼지. 어 그렇죠. 그리고 좀 어 아직까지는 아무래도 이게 충청북도가 내륙이다 보니까 그렇게 이제 바닷가에 사시면 이렇게 뭐 갑오징어를 쉽게 접하는 것도 아니고, 그 낙지 볶음 같은 것도 맵기가 조절이 가능해요?
네, 그럼요. 네, 지금은 고객님이 중심이기 때문에 그 메뉴에 맞게 네, 맵기 조절은 다 됩니다.
음, 예. 어, 몇 개 조절이 가능하다.
네, 네, 네.
아, 먼저 그러면 바깥 사장님이 먼저 하시자고 그랬어요? 아니면 사모님이 먼저, 사장님이 먼저 하시자고 그랬어요?
바깥 사장님이 다 결정하고 저한테 통보만 하였습니다. <laughs>
아, 통보만 했어요. 어, 그러니까 바깥 사장님은 아, 나는 저기 뭐요, 그 장금이 마냥 주방에서 썩겠소. 당신이 인물이 나니까 밖에 카운터를 보시오. 이렇게 됐네. 그러면서 이거 보니까 제가 지금 직원들은 안 보이는데 뭐 지금 뭐 직원들을 지금 많이 지금 줄여둔 상태네요.
네. 네, 저희의 시작은 이제 저희 직원분하고 다 해서 한 다섯 분이 일을 하, 하였어요.
음, 음,
네. 근데 이제 어, 코로나도 있고 또 이제 여기 지역 특성상 네, 이제 그, 좀 여러 가지 일들로 네, 이제 저희 바깥 남편하고 둘이 네, 하게 되었죠.
음, 음, 어.
네.
아, 근데 제가 한 가지 물어볼 게 이렇게 그 바깥분하고 이렇게 쉽게 얘기해서 남편하고 둘이 일을 하잖아요.
네, 네.
둘이 일을 하면 좋은 점이 어떤 거예요? 장점.
장점이요?
음. 뭐 매일 봐서 좋다 이건 아니잖아. 그죠? 어?
네.
어. 그러면 장점은 딱 보니까 없는 것 같아요.
네.
아, 뭐 집에서도 보기도 귀찮아 죽겠는데 가게에 나와서 또 봐? 이거니까 단점은 뭐예요?
단점은 <laughs> 늘 본다는.
음. 늘 보니까 단점이래. 야, 지금 그러면 결혼하신 지 얼마큼 되셨어요?
지금 이십구 년 차입니다.
야, 이십구 년이면 삼십 년째 됐네.
네.
야, 집에서 보는 것도 귀찮아 죽겠는데 밖에 나와서 또 보네. 아, 그러니까 장점은 없어도 야, 그래도 연애 결혼하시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연애 결혼이기 때문에 같이 할 수 있는 거야. 예, 예. 왜냐면 그 이 사랑에도 깊이가 있거든요. 아, 보니까 사장님이 우직하시고 사모님을 향한 일편단심. 아, 그거는 제가 아까 뭐 이 촬영 전에 잠깐 뵀는데 딱 뭐 그 모습은 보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 탄에 이제 제가 이제 용왕님 삼합을 이제 좀 있으면 먹게 될 텐데 이 삼합도 맵기 조절이 가능해요?
네. 삼합은, 음, 맵기 조절은 안 됩니다. 삼합은.
아, 그래요?
삼합만큼.
어, 삼합. 근데 삼합, 삼합에 꼭 그 갓김치가 들어가는 건 뭐예요?
네. 네. 네.
우리 같은 충청도 때는 묵은지가 들어갈 수도 있고, 그다음에 뭐 배추김치도 들어갈 수 있는데 꼭 갓김치를 그 들어간다는 꼭 이유가 있어요?
네. 네. 그 갓김치의 그 맛이 좀 알싸하잖아요. 알싸한 맛도 있고 또 여기에 소고기하고 그다음에 낙지하고 궁합이 잘 맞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또 이제 충청 지금은 좀 갓김치가 여기 충청도도 많이 보편화가 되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그 알싸한 맛을 찾기 위해서 드셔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갓김치가 아주 여기에 네, 그 맛을 좌우를 합니다.
음.
그래서 갓김치를 넣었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 여기 사모님이 갓김치를 직접 담으세요? 아니면 유명한 데서 공수를?
네, 공수를 해갖고 옵니다.
아, 갓김치가 어디가 유, 유명한데?
돌산 저 아랫역이죠? <laughs> 네.
아, 돌산 아랫역이랍니다.
네. <laughs>
유명한 데가 돌산 아랫역. 아, 그래서 어, 갓김치하다. 야, 그러니까 갓김치가 제가 좀 먹긴 먹었는데, 저도 먹어본 경험이 몇 번 있는데 좀 아싸란 맛이 있어요. 그게 그죠?
네, 네,
음, 그러니까 갓김치의 매력에 빠지면 그거를 못 잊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주 매니아 분들이 많으세요. 가-, 저희 삼합은.
음.
네.
음. 그러면 이걸 저 갓김치하고 삼합을, 용왕님 삼합을 만든 것에는 어디 뭐 진짜 뭐 돌산 그 근처에 가서 뭐 직접 먹어보시고 이거를 메뉴를 선정한 그런 여파도 있, 있겠네요.
좀 그런 것도 있고요.
예.
저희 이제 시그니처가 낙지이다 보니까 네, 그 낙지를 이용해서 할 수 있는 음식이 무엇일까 이렇게 생각하다 보니 네, 고기는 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고 그래서 네, 또 네, 그래서 세 가지를 한번 조합을 해봤습니다.
어, 어. 네. 음. 대중성 있게. 아, 그렇습니다. 아.
네.
어, 우리 이 방송을 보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 어, 이게 이제 또 보양식 오늘 제이 탄 특별한 맛과 그리고 어, 저희들이 좀 듣기 생소한 그런 삼합에 대해서 여러분 우리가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이 집을 여러분 기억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어, 용왕님 삼합도 제가 좀 이따가 맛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겠지만은 어, 처음에는 뭐 우리 사모님이 말씀하듯이 직원들 여러분하고 시작을 했지만 지금 코로나십구에 우리 전 소상공인 여러분들이 힘드시잖아요. 우리 코로나십구 여러분 전부 다 아, 극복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저희들 소행성 탐사대들은 우리 소상공인 여러분에게 용기와 힘과 또 화이팅을 주기 위해서 저희들이 특별 보양식 제이 탄 이 집을 소문 듣고 왔어요. 하여튼간 제가 먹어보고 최대한 이제 지금부터 걱정하지 마세요. 네. 이제 코로나십구는 이제 싹 어? 물리치고 이제 보양식으로서 여러분 이 집이 우뚝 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아, 지금 소리가 막 들려요. 지금 삼합을 막 지금 볶는 소리가 어, 들리고 있으니까 아, 다, 다 됐네 모르겠네요. 네. 그러면 용왕님 삼합을 먹은 다음에 네. 마지막 시그니처는 또 뭐 있을까요?
그 수구레 보양식 수구레 내장 전골 있습니다.
야, 수구레 보양식 말만 내장 전골. 야, 처음에 우리 작가가 나쁘고 숭구레, 숭구레 전골에 되니 작가야 수구레란다, 수구레. 아, 그리고 그걸 먹고 또 다른 메뉴는 또 뭐 있어요?
음, 다른 메뉴는 뭐 이제 어, 디저트 정도로.
아, 디저트 정도로.
네, 네.
그러니까 주 메인 시그니처는 네. 용왕님 삼합, 수구레, 그리고 낙지볶음.
네.
아, 요게 세 가지구나. 예, 세 가지구나. 자, 지금! 지금! 아, 용왕님 삼합이 아까 그 비주얼에서 지금 주방에서 야, 삼합이 아, 지금부터 제가 냄새가 지금 아싸란데 한번 볼게요. 야, 사모님, 이게 갓김치의 냄새가 진짜 아싸라네. 진짜로. 그러면 제가 이게 갓김치잖아요. 어? 혹시 이거 맛있게 먹는 팁이 있어요?
삼합이니까 각, 낙지, 갓김치, 네, 우삼겹 세 가지를 이렇게 싸서 한번 같이 드셔보세요.
예. 음. 음. 제가 지금 낙지하고 갓김치하고 요거고.
네, 여기 네.
뭡니까?
제가 딱 먹으면은 맛이 어떠신가? 맛이 어때요? 하고 물어봐 주세요.
네.
음,
어떠세요?
일단 뜨겁습니다. 네, 근데 야, 이게 맛이 오묘해. 왜냐면 음, 삼겹살에 우삼겹에 담백한 맛과 낙지의 그 뭐라 그럴까, 낙지의 그 맛과 여기서 저기 시그니처는 갓김치네요.
네. 네, 네, 네.
그죠?
네.
제가 솔직한 거 맞죠?
네, 맞아요.
갓김치를 씹을 때 그 아싸란 뒤끝이, 응? 진짜 낙지 맛에 그 좀 뭐 오동통통한 거 씹는 거 탱글탱글한 맛과 담백한 맛과 그리고 마지막으로 갓김치를 먹을 때의 그 알싸한 맛.
네.
이래서 삼합이구나.
네, 네.
깊은 맛이. 그러면 이걸 먹을 때, 아, 그, 그러니까 우리 담당 피디가, 우리 담당 씨피가 술꾼이에요.
술하고 먹는 음식이야. 술안주하기 좋은 음식이죠? 네. 아, 네.
좋아하겠네.
아주 적합한 음식입니다.
응? 예, 이게 술안주래요. 담당 피디. 응? 야, 이거 갓김치만 한번 먹어보자. 음, 맛있네. 진짜 맛있네요. 음, 맛도 있고 보양식으로, 뭐 보양식으로 뭐 염소라든지 뭐 닭이라든지 많이 오리를 많이 먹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입맛도 돋구면서 칼칼하면서도 하는 게 낙지볶음, 이거 용왕님 삼합 적극 추천드립니다. 적극 강추.
저희 수구레를 소개하기 전에 여기 국물 맛 좀 잠깐 한 번만 봐주시겠어요?
음, 음. 아, 아 이거 수구레 국물이요.
네, 네, 네.
음.
삼합, 네. 국물 맛 좀.
야, 국물이 이거 뭐라고 해? 좀 깊이가 다른 그런 그런 전골하고 좀 틀린데요?
네. 네. 한국인들이 김치 맛을 좋아하잖아요. 김치찌개 맛을 좋아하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손님들이 어, 이거 익숙한 맛이죠. 이제 김치, 어쨌든 김치 맛이 들어가서. 네. 그래서 그 국물에 이제 나중에 이제 면사리를 넣어서 같이, 네, 이렇게 비벼서 드시면 너무 환상입니다.
음. 아, 이 국물에 저는요, 음, 저는요, 요, 요 국물에, 응?
네.
한번 밥을 한번 가끔 제가 비벼 볼게요. 여러분, 제가 한번 비벼 보도록 할게요. 요거에다가 제가 요거 갓김치에다가, 아니 이 국물에서는 안 비빌 수가 없네. 제가 한번.
자, 요거, 요거를 한번 제가 한번 먹어요. 음, 밥에다가 국물 비비니까 밥도둑이야. 음, 딱이네요. 음, 맛있습니다. 음, 이게 양념이 잘 배가 있어갖고 아주 너무나 괜찮아요. 응? 야, 응? 깊어. 음, 역시 용왕인 삼합인지 몰라도 수심이 몇 말리네, 몇 말리.
네, 네. 네.
응. 자, 아, 자, 이거 저만 먹기 너무 미안합니다. 음, 그래서 일단 제작진하고 같이 먹도록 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또 아는 거 수구레 전골.
네.
예, 그게 이제 소고 소의 내장이라고 그랬죠.
아, 그러니까 소의 그 가죽이랑 그다음 뭐 소고기 사이에 있는 아교질이라고 함, 네, 명칭은 그렇게 돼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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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숭구레 전골이 아니라 수구레 전골, 숭구레 전골 X, 수구레 전골 O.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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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지금 먹어볼 수 있을까요? 네, 주십시오. 음. 자, 이게 지금 여기 이제 시그니처 수구레 전골이 나왔거든요.
네, 네.
근데 제가 수구레 전골이라는 거를 그렇게 들어보지를 못했어요. 혹시 누가 이거 개발한 거예요?
네, 저희 이제 남편 이제 외할아버님이 예, 경매를 네, 하셨거든요.
음, 음, 음.
네, 그 이제 그런 와중에서 저희 어머님이 이제 좀 더 뭔가 네, 좀 네, 하나 어머님 비법을 알려주셔서 이제 하게 된 게 이제 수구레 전골입니다.
한번 그거 해봐라. 아, 아, 그렇죠. 이게 옛날에는 굉장히 귀한 음식이니까 한번 해봐라.
네,
그 반응이 좋을 것이다 해서 이게 탄생한 게 수구레 전골이네요.
네, 네.
그럼 위에를 보니까 이게 안에 들어가는 게 소 내장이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 수구레만 가지고는 너무 이제 비싸니까 네, 이제 내장이랑 네, 섞어서 네, 수구레 내장 전골이라고 이렇게.
음. 이게 청경채가 몸에 좋은 거. 이거 날고 생으로도 먹지 않아요?
네, 청경채 김치도 네, 있습니다.
오, 그래요?
네.
오.
이제 야채를 또 많이 고기하고 야채를 좀 많이 또 건강식으로 찾으니까 그래서 이제 이렇게 청경채도 있고요.
음. 음.
또 식감 좋은 이제 버섯도 들어가고 네, 이제 또 시원하게 해주는 콩나물.
버섯 들어가고, 음.
네.
콩나물.
네, 네, 같이.
그럼 사장님 이거 좀 수구레 전골을 맛있게 먹는 혹시 비법이 있으면 하나 팁 좀 가르쳐 주시겠어요? 어떻게 하면 맛있게 먹을 수 있겠어요? 좀 더.
네. 와사비하고 이렇게 간장 소스 만든 거에다 이렇게 찍어 드시기도 하는데요.
음.
또 마늘을 좀 다져서 넣어가지고 이렇게 찍어서 드시면 훨씬 더 또 깊은 맛이 납니다.
뭐. 아, 내용물을 건져서.
네, 네, 네.
그럼 뭐 직접 국물 같은 거 뭐 일단 국물을 이게 한번 끓여서 나오는 건가요?
네, 네, 네.
아, 그러니까 지금 먹을 수 있어요?
끓여서 네, 네. 드셔도
아, 제가 지금 빨리 먹고 싶어서 제가 그러면 한번 국물을 응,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고 국물의 맛이 어떤가?
야, 육수가 역시 소 내장이라 그런지 몰라도 굉장히 진하네.
네. 그리고 그 수구레가 이제 아무래도 소이다 보니까 좀 느끼한 맛이 좀 있어요.
음, 예, 예,
그래서 더 맵게 이렇게 해드려야 되는데 또 이제 매운 음식들을 또 많이들 안 좋아하시니까 이제 요건 맵게 조절이 되면서 네, 좀 칼칼하게 저희가 만들었어요.
어, 음.
네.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느끼하지가 않거든요. 어? 좀 빨 끓여서 제가 이거 한번. 아, 여기 콩나물도 들어가고, 어? 청경채, 뭐 내용물이 많습니다. 이거 내장, 이게 수구레입니다. 이거 식감이 수구레가요, 굉장히 쫄깃쫄깃하네요.
네. 네.
응?
담백하죠?
예, 굉장히 담백하고 쫄깃쫄깃하고, 이게 먹으면 먹을수록 또 씹으면 씹을수록 담백함이 더 극치를 주네.
네.
예. 그러면 사장님이 한번 제가 떠드릴게. 한번 드시고 한번 직접 한번. 예?
아까부터 기다렸어요.
아, 기다렸어요? 아, 그럼 진작 얘기하시.
음. 오늘 아주 비 오는 날 아주 잘 어울리는 음식이네요.
아, 그래요?
네.
어, 제가 그럼 여기 주인 입장이고 여기 오늘, 오늘 저 엠씨 입장에서 한번 설명을 좀 해서 이게 어, 맛이 어, 어때요? 제가 만들었는데
네, 아주 담백하고 칼칼합니다. 네.
칼칼해요.
네.
어. 야, 저는 이거 수구레하고 개인적으로 이렇게 청경채, 청경채하고 이렇게 먹어봐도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음, 담백한 맛에 그 청경채의 그 아삭한 맛, 음, 여기 오늘 조화가 나름대로 있네요. 그리고 이 국물에 밥도 말아 드셔도 좋고, 아버님들 저녁 때 식사하시면서 간단하게 소주도 같이 곁들여서 먹으면 그게 바로 보양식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우. 자, 오늘 이 시간에는 보양식 특집 이 탄, 자, 흥덕구에 있는 용왕님 삼막과 또 수구레 전곳 낙지볶음집을 찾아왔습니다. 코로나십구에 여러분들 소상공인 여러분과 온 국민 여러분들이 굉장히 힘드시겠지만 오늘 이 시간에 저랑 보양식 먹고 힘을 내시고요. 이제 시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소행성 탐사대는 계속됩니다. 어떻게? 쭉! 그러면 전 사장님 마지막으로 저랑 화이팅 하시고 제가 대박 나세요 하면은 화이팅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자, 용왕님 사막 또 수구레 전곳 낙지볶음집 대박 나세요! 화이팅!